지금은 제 말로 하는 게 이제 더 필요합니다.
You have a way of entertaining.
아,
나? 그럴까?
아, 수민이가 날 너무 안 편해하는 것 같았어.
누나 씨 아저씨
얘? 내가 봤을 때 오빠가 욕만 있다.
죄송합니다.
이 새끼가 먼저 이게 왜 제가 왜 내가 이걸 써야 되는데.
나 그래서 어? 지금 엄마 아빠 엄마 아빠가 아 갑자기 뭐
차라리 돈을 내더라도 호텔에서 자, 자 그러면 거기는 남자
너는 그냥 대충 너는 지어주고.
그지?
난 혼자 다니는 입장에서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리고 그리고 애들 사진을 자는 게 그렇다면 방 방을 보는 내내 혼자 자는 거지. 언젠가 내가 혼자 때 자고 누나 여자친구 자는 누나가
아,
상 하다가
가족이 한다고 해줘. 그건 가족이 될 수도 있는 분위기가 거기까지.
나는 우리가 결혼은
어, 그럼 가족 될 사람이잖아.
두 년 팔 년.
아, 진짜 오래됐다.
몰라.
아, 몰라?
안 맺지 않을까?
몰라. 나 그게 모르겠어.
안 맺지 가족인데. 내가 조만간 결혼할 때 물어볼게. 누나.
그럼 뭐해? 동생이 그냥 사- 사달라 너 안 해줄 거야.
누나 누나한테? 내가 왜?
그런 할 말이 없긴 하네. 아, 어쩜 그렇게 아, 너네 새끼 내가
그래 나 그래 나 누나한테 말했어. 나 작년까지는 내가 계속 너 도와주니까 누나 생일 때 작년에 재훈이 형 누나.
응? 응. 알았어.
자, 얼마나 마시...
보여줘, 이거 예쁘게 나오나.
아, 우리 벌주는 소주로 가자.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고!
가보자고. 물도 일단 꺼내놓을게. 여기 개 시원하지?
어.
이게 좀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벌주가 좀 야하다.
어머 어머 어머, 미쳤다 미쳤어.
근데 우리 벌주가 소주컵이면 좀 약하지 않을까, 언니?
아, 진짜 달려봐.
달려봐.
은주야, 처, 처음은 너다.
그래, 우리 요거 테라 여기까지 가자.
야, 무서워. 아니, 나 생일 때 내 소주잔이 그거였어.
잠깐, 방금 나 걸렸잖아.
어.
에, 라플리. 방금 나의 그 싸가지 없는 그거는 죄송했고요. 여기까진 먹었어요, 언니. 나 이 그 로고만큼 먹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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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밑잔이 있네요.
음, 여기 이렇게 따라서 밑잔에 있는.
어, 이만큼이 더 남았어. 아야야야야야야야. 아, 얘가 미쳤나봐. 어머님 죄송합니다. 은주 어머니 사랑합니다.
난 빼는 거 따위 없어.
이거 예쁘다.
예, 역광이랑 예쁘게 나온다.
예.
언니, 다음 판 가. 언니 나한테 그렇게 한 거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은주 어머니 살려주세요.
우리 엄마 유튜브 안 봐.
<laughs>
이 부분 싹 잘라야지.
아, 무서워. 위에 붙는다?
아, 이번 언니다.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와! 아, 이번에 진짜 언니다.
아, 잠시만. 진짜 나온대.
뭐야?
<laughs> 예, 예, 예.
어떤 걸로 벌?
아니야, 이걸로 하자, 이걸로. 이거
나 이미 한 세 잔 먹었어.
빨리 국물 먹어, 국물.
음.
좋았어. 블로그 써야지.
나도 써야 되는데. 몰라, 난 블로그를
응.
세 개를 해요. 주루마블 고.
두 명. 던지세요.
뭐야?
오! 안 돼! <laughs> 아니야, 잠시만. 아!
아, 마시세요.
<laughs> 막 모른 척하고 넘어갈라 했는데 너가 못 봐가지고.
마시세요. 마시세요. 왜 호가 안 울리지?
음.
아, 재미없게 왜 성가대가 안 울려? <laughs> 어?
음. 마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하이볼 안 먹고 있는 거 개웃기다.
와. 나 다섯, 왜 자꾸 다섯 개 나와?
노래 한 곡 부르기. <laughs> 카운터에 마이크 빌려준다?
여기서 불러?
응.
그냥 부르면 안 돼?
그래 그래.
너무. 자, 어디부터 불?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아름다운
아름다운 청춘에 앉아 함께 써내려가자. 너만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하!
컷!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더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이야이야. 자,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노래.
노래 시작했다.
아니, 아니, 아니.
노래 끝났다.
내가 생각한 노래가 있어. 이디엠 버전으로 뽀로로 오프닝 불러주세요.
응. 오케이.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일
육구 삼육구 삼 이 사
오 칠
팔 십 십이 십사
십일 십오 십칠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칠
이십팔.
마셔! 갑자기 헷갈리지 않아?
아, 아무, 아무 숫자도 머릿속에 생각이 나지 않았어.
어.
<laughs> 둘 다 표정 똑같아. 둘 다 어? 어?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laughs> 야, 나 이거 가려줘? 야, 나 여기 딱 가려준다.
짠. 그대의 눈동자에 tears.
눈에 뿌려야지. <laughs> 눈동자에 지열.
아니, 그거 해야 돼. 아.
던져서 먹기.
빨리 도와주세요. 저거 안 다쳐요 해 모자.
응.
나 여기 막혔어.
어머.
날 바라봐주던 그 느낌 다, 다, 그 모든 게 내겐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다, 다, 그 모든 게 내게.
그러니까
음, 김현 너무 귀여워.
오늘은 살아봐요.
왜 안 나오냐?
날이 너무 좋으니까.
아, 미친.
내일도 비가 온대요. 그럼 그 비가 그치길 기다리면서 또 살아봐요.
음,
옴,
<laughs> 음.
저, 르, 하리가 르, 르, 케, 르, 르, 이항고라, 으, 부와, 에이스, 르, 야, 헤드, 퀘르, 지, 좌는, 르, 하, 이, 르, 요, 요, 비니, 하케, 진, 낭, 마, 낭, 르, 야, 호, 오, 주비, 하냐, 그무, 하시자, 우성, 비니, 하드, 와, 비, 하르, 느, 하르, 마, 오랑, 비, 르, 낭, 그, 느라, 지, 샤, 신, 르, 마, 마, 르, 야, 그라, 주비, 지, 그, 호스, 야, 이제, 하, 금, 그, 호, 자금, 인, 르, 헤, 그, 하지오, 헤, 스, 르, 호, 오, 오, 야,